간접투자로 가는 개미, 가자! 간접투자로! 박스권 증시에 지친 개인 투자자들이 간접투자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을 기준으로 국내 주식형과 해외 주식형 펀드, 그리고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에도 올해 초보다 많은 자금이 쏠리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악재가 겹친 데다 삼성전자가 계속 육만 전자에 머무는 등 개별 종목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워지면서 테마형 펀드나 그룹주 펀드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인플레이션의 심화와 금리 인상으로 인해 하방 압력을 방어할 수 있는 간접 금융 상품들도 부상하고 있는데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리츠나 농산물 선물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 증시가 저점이라는 인식이 높아지면서 한동안 줄어들었던 비투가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보통 주가가 상승 국면일 때 늘어났던 신용거래 융자가 최근에 증시 혼조세 속에서도 증가한 겁니다. 오늘도 안전한 피난처를 찾아 부지런히 이동하는 개인 투자자들, 간접 투자를 통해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펀드 매니저들의 증시 향방, 올해 코스피 전망은? 전쟁 불안으로 가파르게 오르는 물가와 미국의 금리 인상 압박으로 코스피가 삼 개월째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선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연초 삼천 선을 넘봤던 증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거센 매도세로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는데요. 이처럼 불안한 조정기를 지나는 상황에서 앞으로 코스피 전망과 투자 전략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국내 대표 운용사들의 펀드 매니저들은 올해 코스피가 박스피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지만 코스피 하단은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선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빅 스텝을 넘어서 자이언트 스텝 이야기까지 나오며 시장은 여전히 불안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정확한 금리 스케줄이 나오면 고물가 기조도 한풀 꺾이면서 시장도 안도랠리를 되찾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이 코스피 우량주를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시기로 보고 미국보다 한국의 투자 매력이 더 높다고 판단했는데요. 하지만 각자 생각하는 유망업종은 친환경 에너지와 조선, 고배당주인 보험업종, 인플레이션 영향이 없는 게임 등으로 다양했습니다. 이제는 코스피가 바닥을 딛고 다시 올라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주의보, 이용 이용. 어, 저기 피싱 주의보다. 요즘 백신 접종, 재난지원금, 여론조사 등을 내세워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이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보이스피싱 관련한 전체 피해 금액은 줄었지만 메신저를 이용한 피싱 피해나 증권사 피해는 급증했는데요. 사회적 관심사를 이용해 악성 유알엘 주소를 보낸 뒤 원격 조정 앱을 설치하도록 하는가 하면 선거용 여론조사로 속이고 개인정보를 입력하도록 하는 수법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비대면 계좌 개설이 늘고 오픈뱅킹이 보편화되면서 증권사를 통한 보이스피싱 피해도 증가했는데요. 대기업을 사칭한 대출 광고 전화도 늘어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에 금융감독원은 메신저 피싱 증가 우려가 있거나 신종 사기 수법이 출현할 경우 소비자 경보를 발령하는 등 피해 확산을 예방하는 데 집중하겠다는 방침인데요. 특히나 개인정보 제공 및 자금 이체 요청은 무조건 거절해야 하고 출처가 불분명한 유알엘 주소는 절대 터치해서는 안 된다고 권고했습니다. 나날이 영악해지는 피싱 범죄로부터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첫째도 조심, 둘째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더 많은 피해자들이 생겨나지 않기 위해 우리 스스로가 힘을 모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월 마지막 주 이뉴스 머니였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